안녕하세요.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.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. 오늘은 골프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, 다른 뜻으로는 우리가 골프를 잘 치려면 꼭 기억해야 할 3가지 포인트에 대해 얘기해볼까 합니다. 골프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골프는 여러 가지 면에서 각각이 인생의 중요한 부분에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첫째는 인내와 지구력입니다. 골프 코스는 때때로 우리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거대한 교실입니다. 예를 들어 어느 날 처음 몇 홀에서 실수를 연발할 수도 있습니다. 이때 그날의 게임이 이미 망쳐졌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. 하지만 골프는 그런 순간에도 차분히 다음 샷에 집중하며 전략을 조정하는 법을 가르쳐줍니다. 각 샷은 새로운 기회이며 한 홀에서의 실수가 다음 홀의 멋진 플레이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항상 내포하고 있어요. 이런 경험은 인생의 다른 영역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. 실패한 프로젝트나 어려운 상황 후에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진할 때 진정한 성공을 맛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집중력이 필요하죠. 골프는 정신력을 아주 크게 요구하는 스포츠입니다. 한 번의 샷을 위해 어프로치할 때 우리는 바람의 방향, 거리, 그리고 그린의 상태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. 이 모든 것이 잘 조화되어야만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집중력은 일상생활에서도 유용합니다. 예를 들어 중요한 회의나 시험을 앞두고 주변의 소란을 잊고 중요한 공부에만 집중해야 할 때 골프에서 훈련된 집중력이 큰 도움이 됩니다. 단 몇 분간의 집중이 큰 성과를 만들어내는 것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어떤 작업을 할 때도 이러한 집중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. 세 번째는 자기 절제를 가르쳐줍니다. 골프는 감정의 롤러코스터와 같습니다. 멋진 버디를 잡는 순간도 있지만 바로 다음 홀에서 트리플 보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죠. 골프에서는 감정을 잘 관리하고 실망이나 화를 조절하는 법을 배웁니다. 이런 자기 절제는 사회생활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예를 들어 업무 중 갑작스런 문제에 직면했을 때 침착하게 대응하면 해결책을 더 잘 찾을 수 있습니다. 골프를 통해 배우는 이런 자기 절제는 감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더 잘 넘길 수 있게 도와주며 더욱 합리적이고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. 이런 교훈들은 골프를 통해 자연스럽게 습득되며 일상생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골프는 단순히 공을 치는 것 이상으로 삶을 대하는 태도와 방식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합니다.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골프에 열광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화창한 이 좋은 봄날 즐거운 라운드 즐기시기 바랍니다.